오늘은 매물도 당금을 들어갑니다. 대상어는 전갱이하고 무늬오징어고요. 제가 저번 출조 때 전갱이하고 무늬오징어를 많이 잡았거든요. 물론 포인트가 좋았지만 어복이 돌아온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어복이 뭔지 아십니까? 파도예요, 파도.
그래, 파도 올라갔으면 내려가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제 이것들은 다 죽었어.
1시 30분 들어가서 9시 배로 나옵니다. 편도 요금은 조금 오른 것 같네요. 예.
자, 가자!
2시 5분에 당금에 도착했고요. 요트 계류장에 한 분 낚시하시네요. 자리는 넉넉할 것 같고요. 제 이 짐을 챙겨서 캠핑권을 먼저 끊어 가지고, 예, 저거 올라가고 있죠. 예, 저 카트를 타고 위에 짐을 갖다 놓고 뭐 낚시 그 다음에 <laughs> 왜 이렇게 버벅대죠? 예, 내일 오후부터 주말까지 날이 안 좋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이번 주말에 오신 분들은 이거 뽑고 이번에 데크는 다시 새로 했습니다.
아, 그렇네.
예, 예. 바다가 안 보인다 했어요.
캠핑 하시는 분들은 이제 바닷가 쪽으로 많이 치는데요. 저는 거의 여기 칩니다. 이게 나무로 돼 있어서 밤에 따뜻해요. 예, 얼어 죽겠는데 경치는 무슨 <laughs> 경치입니까? 예. 오늘의 낚시 계획은 일단 저녁에 저기 배가 되어져 있는 계류장에서 전갱이를 할 겁니다. 그리고 밤에 가로등이 들어오면 요 크레인 옆에 요 가로등, 여기가 hot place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무늬오징어 hot place입니다. <laughs> 뭐 못 잡을 수가 없겠는데. <laughs> 지금 낚시하기 전에 밑밥을 좀 줘보니까 큰 고등어들이 보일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잘 보입니다. 전갱이는 작고 고등어들이 큰 것들이 있어요. 아, 잡히면 다 구이야 이놈들. <laughs> 일단 수심을 재볼게요. 예, 수심 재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4시입니다. 채비는 다 했고요. 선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저녁에 배가 안 나간대요. 그래서 배 최대한 앞쪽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밑밥을 쳐보니까 잡어들이 많던데 그 와중에 전갱이를 골라내는 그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수심이 깊으니까 폭탄을 좀 몇 개 넣고,
이것은 수류탄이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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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샥, 샥, 샥. 자, 첫 캐스팅.
어, 아니.
힘을 엄청 쓰는데 고등어 같아요. 전갱이는 씨알급이고. 오호! 우싸! 어머야. 쏘리. 이야, 이 낮부터 이게 무슨 일이고? 아. 두 번째 캐스팅.
요즘 뭐 단계 바꿔가지고.
아, 그래요?
살려줄게. 너희가 스스로 떨어져 봐라.
<laughs> 조금 괜찮은데요, 이제? 요 정도는 뭐 먹을 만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제 드는 물에는 좀 굵은 게 와요. 지금 드는 물이거든요.
아, 뜨거워.
어휴, 사모님 물. 아직은 좀 작아요, 그죠? 저녁 되면 커질 것 같은데. 25 될랑말랑 하네요. 지금 4시 반 조금 넘었는데
이제부터 쟀을 거예요.
<laughs> 한 5시 반 정도까지만 하고, 예, 무늬오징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힘을 좀 쓰는데? 오,
아마 두 마리가 붙은 것 같아요. 한 마리면 좋겠다.
야, 좋다. 오유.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 거의 잔잔하게 잡히니까. 아이고, 그게 아침에는 막 세 마리, 네 마리 붙는데 저것은 이 비닐 같은 것도 씻어서 버리고 말려서 그래 분리수거 다 하고 봉투법 하나
조금씩 굵어지네요. 고만고만한데?
넓적한 거.
아이고야, 놀래라. 견제하는데 확 갖고 하네. 으쌰, 크다. 와, 점점 커지네. <laughs> 들어가죠? 나왔죠? 예.
들어와.
이놈아. <laughs>
이거는 엄청나게 많이 잡았네.
와, 와, 야, 야, 야.
나를 살려준 거지. 잡았어요?
예.
커요?
고등어 아니면 클 것 같은데?
큰거 아니네.
으쌰.
아직. 있어요?
지금 6마리를 다 잡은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할게요. 와, 점점 커지네.
날이 이제 해가 지니까 더 커진다.
예.
날씨 오늘 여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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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cm씩 커지는데?
대짜 그런 거 한 상자에 얼마 가요?
물고 있나?
한 10마리 들어가면. 내가 이제 갈라고 써봐야 한 번은 안 먹어요? 안 돼요.
5시 25분인데 그만하겠습니다.
정면이 간다고요?
예.
간다고요?
아, 예, 자리 제가 비켜드리려고요. 요, 제 있던 데서 하시면 됩니다. 요 크릴 쓰셔서 사모님, 요 크릴 좋고요. 예. 그 다음에, 예, 밑밥 다 쓰시고.
예.
저 나중에 올게요.
예.
<laughs> 예. 자, 일단 전갱이 최종조가.
어이구, 씨야 좋네.
예.
아니, 그 정도면 다 그럴 거야. 사과해도 좋고.
아, 좋다, 좋아.
어이, 엄마만, 연하면 넘네.
한 대여섯 마리 되는가 봐.
엄마 잡으면 그만한 큰 씨알이 좋네. 씨알이 좋네.
자, 48분이고요. 무늬채비는 다 했습니다. 가로등이 들어왔으니까 무늬 타작해 볼게요. 자, 크레인 가로등에 왔고요. 아유, 먹물 봐라. 바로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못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거. 첫 캐스팅!
없어, 이씨.
자리돔 에기에서 전갱 에기로 바꿨습니다. 이 팽팽한 줄이 느슨해지는, 그렇지, 그렇지. 방금 입질이었어요. 한번 꼬시고 느슨해지는 거 봤습니까? 입질. 그렇지. 줄 쳐지는 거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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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 진짜 아파. 진짜 입질이었어요. 아, 진짜.
나가 뒤지세요.
아, 무늬오징어를 하는데 그 구독자님이 오셨어요. 그 무늬오징어를 한 번도 해보신 적이 없다 했는데, 구독자님, 제가 오늘 무늬 잡게 해드릴게요.
네. 네. 아, 진짜요?
예.
근데 볼사님도 잘 못 잡으시더라고요. 제가 그 볼사님 보긴 보는데 그 예능으로 보고 있거든요.
예.
<laughs> 진짜로 그냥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어차피 그냥.
예, 저도 예능으로 찍고 있습니다. 이거 볼락대인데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아, 진짜요?
예, 제가 잡게 해드릴게요.
진짜 가능한가요?
예, 그럼요.
아, 예.
이 이야기의 교훈은 사람은 믿지 마라. 상황을 믿어야지.
자, 캠핑장을 올라왔고요. 요거 4마리는 구이, 요거는 회로 그렇게 준비하고요. 제가 이제 한 마리 뜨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laughs> 네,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자, 회는요,
네.
일단 요렇게
어,
일단 한꺼번에 버릴 테니까, 그 다음에 요 앞뒤로 칼집을 내거든요.
지느러미 잘라내는 거죠?
예, 맞아요.
예.
칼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면 편합니다.
예.
이렇게 손도 안 다치고요.
예. 예. 다 하시면 되잖아요.
여기. <laughs> 이번 기회에 이걸 배우셔야, 예, 나중에 또 여자분한테, 예, 멋있게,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꼬리 자르고요.
네.
요 배 쪽을 조금 칼집을 내주면 이제 여기서,
지금 제끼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 누르면서 몸을 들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머리는 이제 절로 버리시고,
아, 조금 더 나중에 바짝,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아니, 고기를, 예, 그렇게 잡으셔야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예, 손 다칩니다. 예.
아, 씨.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면 그냥 제가 할게요라고 하는 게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아니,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네.
<laughs> 아, 제가 다 할게요. 아, 네.
등도.
밑에부터 할게요. 아, 생각보다 여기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하십니다.
하고, 다음에 꼬리.
그렇게 해서 이제 꼬리를, 예, 잘라내고, 예.
예. 예. 와, 살이 엄청 단단하다.
예, 예. 그리고 배에 칼집을 내주셔야 이제 씻기가 편하죠.
다음에 이렇게 칼을
예, 그렇죠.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내도. 예, 예.
이렇게 어디 끝까지?
예. 아유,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집게.
아니요, 아니요. 먼저 씻어야 돼요.
아, 은근히 깐깐하시네.
제가 이게 다 떠드릴 수 있는데요.
예.
또 이런 것도 경험 아닙니까? 경험, 그죠?
근데 왜 목소리 좀 떨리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네.
추워가지고.
네.
예, 경험이기 때문에.
네네.
예, 큰 거 한 마리 제가 떠볼게요.
네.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뱃살 안 들면 요렇게 나가는 수가 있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laughs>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웃기려고 그렇게 하신 건 아니에요.
아, 그렇죠.
네.
예. 잘못된 <laughs> 거를 보여드려요.
네. 아니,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예, 방금 같은 대참사가 나도, 예, 이제 저 같은 고수는 이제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네. 네. <laughs> 네네네.
자, 자, 자. 자, 이제.
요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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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 처음이라.
아, 그렇죠. 고양이는 잠깐 무시하시고. 처음이라고요?
맞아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
처음이시구나. 예.
아, 네.
<laughs>
뼈를 못 찾겠는데?
아, 너무 안으로 들어갔어요. 깊이 들어갔어요. 예, 예. 와, 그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진짜 농담이 아니고 굉장히 양호해요.
아, 이 정도면 아까 볼사님보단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 그 정도는 아니고요.
아, 예.
<laughs>
이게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졌네.
주님 만나러 가세요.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네.
<laughs> 한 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예.
처음부터 끝까지 시키시네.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 네. 자. 너무 맛있다.
와.
네, 소사님 혹시 연배가 어떻게 되세요?
저 78년생 말띠요.
어?
예.
친구다, 친구.
같은 나이입니까?
예, 예, 친구, 그럼 바로 와야지. 친구야.
바로 놓습니까? 바로 놓는 거네.
바로 와야지.
<laughs>
97학번.
무조건,
난 나보다 동생일 줄 알았지.
농담이 아니고요. 나중에 얼굴 공개하겠지만 진짜 30대 중반처럼 보입니다. 와.
그래, 나도 그래 좀 나이가 많아 보이진 않는데, 내 나이가 있으니까 보통 나보다 어리다 생각했거든. 친구를 만났네.
친구야.
이제 뭐 시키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졌네. 괜히 친구 얘기했나 봐. <laughs>
조심해서 조심해서 올리고. 틴데이. 자, 고기 다 올리면
다 4개 다 올려?
4개 다 올려야지.
괜찮네.
자, 이제 이분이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예, 불을 꺼야 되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거기에 소덕동 장동건, 그 창원 대산의 그 나무 그 주인공 있죠.
예. 팽나무 지키는.
네.
아, 네네.
그분입니다, 그분. 와.
소덕동 장동건입니다.
와.
저희 처음 만났어요. 오늘 우연히. 제가 근데 그 볼사 구독자라 우연히 낚시를 하고 있는데 목소리가 너무 이제 귀에 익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혹시 볼사님이냐고 연예인 보듯이 신기하게 했었습니다. 친구야 반갑다.
제가 진짜 연예인을 만났어요, 여러분. 보셨죠? 이제 일반인은 저 다 시켜 먹을 겁니다. 이제 연예인 시켜 먹었기 때문에 끝났어요, 끝났어.
자, 이거 위스키.
위스키 몇 도고?
몰라, 나 그 집에 있는 거 담아와가지고 뭐 위스키가 뭐 이걸로 꺾어 마셔. 나도 꺾어 마실게.
그렇지. 설마 원샷을.
아, 그럼 이거 하면 바로 바로 기절이지.
자, 이거 그 손질하는 거, 먹기 좋게 손질하는 거 보여달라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전갱이 구이를 나중에 꼭 볼락도 이렇게 여자친구한테 해줄 수 있도록 해서 뼈를 탁 빼내고 착, 탁 반접어가 간장 탁.
그걸 한 번에 다 먹는다고?
그럼.
그 음료수 아니다.
<coughs>
<laughs> 괜찮아?
6 hours later.
5시입니다. 잘 잤고요. 성범이 깨우러 가겠습니다. <laughs> 바로 친구 먹었어요. 예. 아침에 무조건 한 마리 할 수 있도록 제가 티칭 하겠습니다.
진짜 잡을 수 있지?
<laughs>
아, 약간 낚인 느낌이라 가지고.
그럼.
바로 이게 사기!
자, 첫 캐스팅.
자, 28분이고요. 요즘 한 6시 반은 돼야 피딩이 오더라고요. 지금 일단 성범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날이 밝으면 한 마리 할 겁니다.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팔어?
<laughs> 예, 감자인데 그래서 친구 먹이겠습니다. 가자. 바람이 터지네요. 9시 배로 철수하겠습니다.
내 일할 줄 알았다.
<laughs> 무늬 조황은 솔직히 좀 아쉽지만 전갱이 마음먹고 잡으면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오늘도 잘 쉬다 갑니다.